그러면은 아, 일단 팬티부터 볼게요.
ド キドキ する。
팬티. 아까 아까 그 그 뭐였지? 투명 팬티 있었는데? 어? 아!
なんか、ちょっとドキドキする。
아! 아, 이게 그거네. 아, 아, 앞에 투명 뒤에 면 이게 아니라 아, 레이어드라고요?
誰も 見てな いよね。
아. 아, 음.
う、うん、
많, 많이 아쉽네요.
かわいいかも。
음. 음, 웬만한 건 다 봤더니 이제 슴슴해.
なん か、ちょっとドキドキする。
음. 웬만한 걸 다 봤더니, 음. 어?
誰も見てないよね。
잠깐만. 응? 어?
う、うん、
응?
かわいいかも。なんか、ちょっとドキドキする。
니은, 니은? 니은, 니은? 응? 아니, 너무, 너무 아쉽네. 음.
誰も見てないよね。
역시, 퓨어 스트로베리가 최고야. 아, 퓨어 스트로베리로 갈게요. 그러면 여기서 비키니를 입고, 그 다음에 완료를 하고, 그 다음에
<laughs> なんだか新鮮。わーわちん、もふもふ。